뭐 아무튼 버스를 타러 가는데 지금 7시거든요. 그래서 셔틀버스를 타면 가장 좋겠지만 택시를 타고 갈 겁니다. 지금은 차가 없거든요. 14분 정도 걸린다고 그랬는데 아무튼 일찍 도착하긴 할 것 같거든요. 좀 여유 있게 가보겠습니다. 이제 이렇게 영종대교 같은 곳을 타고 갈 거예요. 88달러가 나왔는데 그게 100달러 내고 잔돈을 못 받았어요. 이 건물로 해서 들어와가지고 출입구의 왼편에 거기서 일단 티켓을 발권을 할 거고요. 이거는 당일 발권이기 때문에 따로 예약은 안 된다고 하네요. 하이카 같은 경우에는 바로 공항으로 버스를 안 갈아타고 가도 되는데 저는 그걸 예매하기에는 제 비행기가 너무 신규 비행기여서 예약도 못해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 이거 HZM 버스 타고 갈 겁니다.